엄마, 오렌지 하나 드세요.
너는 왜 엄마 편 안 들고 엄마 말에 토를 다냐?
그런 적 없는데요.
뭘 없어. 수정이한테 시원하게 욕해주면 내 속이 뻥 뚫리겠다.
네, 제가 수정이 혼내줄게요.
두고 볼게. 저 복 나가는 소리 걸레질도 제대로 못해.
제가 할게요. 대체 할 줄 아는 게 뭔데? 돈 주고 산 건데 깨지면 우리 엄마 얼마나 속상하시겠어. 엄마는 만능 살림꾼이었어. 너 진짜 우리 엄마 발끝도 못 따라가.
한범수 지금 말이 좀 심하다.
내가 틀린 말 했어? 밥도 엄마보다 맛없고 일도 느려 터졌는데 지금부터 아무것도 하지 마. 방에 가서 누워나 있어. 엄마 일하는데 방해만 돼. 집 방 가서 반성하라고 할게요. 엄마는 밥하세요. 너 진짜 문제다.
내 가방 왜 뒤져요?
범수야, 수정이 화장품 이건 이건
칠만 원? 십만 원.
사실이니?
뭐 비슷해요.
빨리 한마디 해.
내가 뭐라고 했어? 결혼 전 장모님이 내게 사주신 건 오십만 원 넘었는데 넌 겨우 이런 싸구려를 사? 네 남편 무시하니?
오빠.
넌 꺼져. 피부 예민해서 좋은 거 쓰라 해지. 돈 버는 이유가 뭔데? 너 쓰라고 버는 거야?
범수야,
어머니, 제가 할게요.
결혼 전에 엄마가 친딸처럼 대해주겠다고 했잖아. 친딸은 게임하면서 과자나 먹는 거야? 좀 보고 배워.
너 이리 와봐. 너 이게 도와주는 거야?
제가 혼내주고 엄마 편 들어줬잖아요.
어. 어.
그럼 된 거예요.
남편은 영원한 내 편. 공감하시면 구독, 좋아요 꼭!